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은 우리가 이천십구 년을 이제 돌아봐야 되는 그런 시기, 예, 주일로 치면 마지막 송년주일이 됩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고 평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때쯤 되면 우리 자신도 그렇고 또 우리 가정으로나 또 뭐 직장에서도 그렇고 다 이제 일 년을 돌아보죠. 다 평가를 합니다. 뭐 직장에서는 직원들을 다 평가를 하죠. 그래서 잘한 직원 사람들에게는 뭐 특별 보너스를 주기도 하고 또 좀 평가가 약하게 나온 사람들에게는 또 격려하면서 이제 새해를 기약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바로 어 지금의 시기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평가하는 그런 기준이 과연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평가의 결과가 또 많이 달라지기도 하죠. 누가 평가를 하느냐라고 하는 것도 참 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런 시기가 되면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볼 텐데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어, 다른 사람에 의한 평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다른 사람이 과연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어떻게 볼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을 돌아봄으로 인해서 내 자신을 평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과 나는 어떠한 관계가 있고 다 어떻게 다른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거울을 바라보면서 내 모습을 살펴보는 것처럼 뭐 내가 뭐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뭐 검댕이가 묻었는지 뭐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아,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본다는 것은 어느 한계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나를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편견도 있을 것이고 뭐 어떤 그런 제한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건 뭐 참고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주 정확한 그러한 평가는 아닐 것이죠. 그리고 또 보면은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평, 평가를 해가지고 어, 다른 사람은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지만 또 다른 나와는 생각이 다른 그런 판단을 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또 정확하게 판단을 해보고 내 생각과 그때 상황과 형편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내 자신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좀 좋게 본다 할지라도 실제로 내 자신을 돌아보면 아, 그때 나는 뭐 진실된 마음은 아니었는데 라고 하는 어떤 그런 평가를 내릴 수가 있고 내 행동과 내 그런 모습들이 아, 정말 진실된 모습이었는가 또 잘못된 모습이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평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것이죠. 아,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나를 과연 어떻게 평가하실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천십구 년을 이제 마지막 보내는 그런 송년주일인데, 음, 과연 이 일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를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평가하는 것 정확하지 않죠. 나가, 내가 내 자신을 평가하는 것도 완벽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완벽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뭐라고 하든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도 나를 믿을 수가 없다라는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긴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에게 어떠한 평가를 내려주시는지 우리가 이것을 심사숙고해 봐야 될 줄 압니다. 과연 나의 모습 가운데서 나의 일 년 동안의 지난 시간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평가를 하실까? 음? 정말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라고 평가를 하실지, 우리가 이러한 평가를 받는 것 참 좋지 않습니까? 그러나 한편으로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평가를 받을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정말로 나의 신실한 종이라고 사랑받을 만하고 충성을 다하는 나의 종이었다라고 이러한 평가를 받는 그런 최고의 축복과 영광이 넘쳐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 시편의 말씀, 시편 백오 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켜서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러한 놀라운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가나안까지 어, 쭉 인도해 주신 그러한 사건들을 지금 다시금 조명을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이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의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었으면 아브라함은 그냥 아브라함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다른 사람들과 전혀 다를 것 없는 그런 삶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귀한 나의 종으로 선택해서 내가 너를 통해서 한 민족을 세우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세워나가는 것이죠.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 아브라함을 거쳐서 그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삭에게, 또 이삭을 거쳐서 야곱에게 계속 내려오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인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말씀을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 절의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선택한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도 해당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고 구원함을 받을 수가 있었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보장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선행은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에요. 은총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선행의 은총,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주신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내가 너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기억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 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시고 택하여 주신 그 귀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사건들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한 그러한 일들이, 사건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이 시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원토록 우리에게 세워주신 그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지키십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그 후손들이 계속 내려오고 그저 수많은 그런 시간들이 지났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팔 절과 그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한번 하신 그러한 약속의 말씀은 수천 대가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는 것이에요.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해주시는 약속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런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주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신앙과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축복의 언약들이, 그런 약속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복을 내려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여기 구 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 그렇게 하죠. 아브라함에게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그런 맹세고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과 약속을 합니다. 아, 내가 그렇게 하지 저렇게 하지 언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약속을 하지만 뭐 약속을 지키는 것이 대부분이겠죠. 그러나 혹 하다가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아이고, 내가 깜빡했다고. 어, 누구랑 만나기로 몇 시에 약속을 해놓고서 나타나지 않아요. 전화를 해보면 아이고, 내가 깜빡했다고. 깜빡깜빡 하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뭐 깜빡깜빡 하는 그 횟수가 더 많아지죠. 사람들은 이렇게 잃어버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수천 대가 지나도 수천 년이 지나도 기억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러한 약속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는 기쁨 가운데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이천십구 년 우리가 지나면서 이제 이천이십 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러한 약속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세우신 그러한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있을진대 우리가 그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기억하시면서 그것을 이루시도록 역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맞는 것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애굽 땅에 내려가서 잘 되는 것 같은데 그것이 어느 순간인가 바뀌어서 노예 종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힘들고 역경과 고난과 눈물 가운데 고통을 호소하는 그, 그 시간들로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모세라고 하는 인물을 세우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에서 탈출시켜서 가나안까지 가면서 하나님의 큰 민족을 이루게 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 있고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해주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잊으신 것 아닌가라고 하는, 간혹가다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게 되면 그런 의심이 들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의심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 나에게 해주신 약속의 말씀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반드시 실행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정하신 그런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이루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약속을 지켜주신 그러한 놀라운 축복, 아울러서 이천이십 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귀한 은혜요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실행된다라고 하는 것, 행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러한 귀한 약속이 어떤 것인가요? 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지요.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할렐루야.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해주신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비록 사백삼십 년 동안 종노릇을 하는 그런 아주 처참한 그런 삶의 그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곳에서 건져내시는 것이죠. 그리고 가나안으로 인도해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러실까요? 왜 사십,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 땅에서 그냥 고통 가운데 눈물을 흘려가면서 처참한 삶을 살게 했을까요? 출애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런 약속의 말씀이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련시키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러한 백성으로, 그러한 민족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단련시킨다는 것이에요. 그러한 어려움과 그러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무르짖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하나님께 달려나온 그러한 믿음의 모습, 신앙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고통을 주시고 환난을 주시고 눈물을 주시고 무릎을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꿇게 만드는 그러한 사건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모든 것들을 돌이켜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고 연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굳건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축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됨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고 훈련 받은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나가는 것이죠. 그런 훈련이 없이 그냥 하나님의 축복만 내려주면 우리 인간은요, 좀 간사하기 때문에 교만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러한 가나안 땅에 애굽 땅에서의 고난과 훈련과 연단의 시간이 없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을 금방 잊어버렸겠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섬겼겠죠. 그러한 훈련과 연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광야를 지나면서 가나안까지 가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원망을 했습니까? 모세를 손가락질하면서 우리를 왜 애굽 땅에서 데려왔냐라고 불평을 늘어놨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본 것 아닙니까? 만나가 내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들 앞에 있었고 그들의 눈앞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의 신이라고 절했던 민족입니다. 그러한 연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민족인데 그러한 연단조차 없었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리의 삶도 사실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연단 없이 훈련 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러한 시간 시간들이 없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런 축복만 우리에게 있다면 <clears throat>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천십구 년이 우리의 삶 가운데 <clears throat> 어떠한 모습이었든지 여러분 어렵고 힘든 시기가 있었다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훈련의 시간이고 연단의 시간으로 여러분 믿으시고 이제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을 소망하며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준비를 하는 귀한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귀한 은혜들이 우리에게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일 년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마지막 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런 번성과 축복의 이러한 모든 은혜들이 여러분들의 삶과 생활 가운데 풍성하게 차 넘쳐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아름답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